팔월 십팔일 정전시장입니다. 자, 주말 동안 국내 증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뉴스들이 어, 많이 나왔습니다. 우선 아, 미국이 철강 관세 오십 퍼센트에 변압기, 건설기계 등이 어, 들어간 이 코드를 사백칠 종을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사실 철강이랑 알루미늄, 구리가 안 들어가는 제조산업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미국의 이런 관세 영향이 조금 더 확대될 수밖에 없고, 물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이십오일 날 이제, 어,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변동성을 좀 버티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 이후에는 뭔가 이슈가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이십오일까지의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다만 변압기라든가 건설기계 같은 경우에는 미국 쪽에 우리나라 북미, 어, 공장이 있어요. 뭐 현대일렉트릭이라든가 어, 그리고 뭐 효성중공업이라든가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막 부담을 가지기보다는, 어, 관세가 추가됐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정상회담이 남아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어, 큰 리스크는 아닌 것 같다. 사실 생각해보면은 정상회담 이후에 만약에 관세가 추가로 했다면 그게 더 리스크가 될 수 있는데, 일단 이거는, 어, 조금 우리가 약간 숙제를 미룰 수 있다고 좀 보-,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좀 좋았던 재료 같은 경우에는, 어, 트럼프와 푸틴이 지난주에, 어, 정상회담 했지만은 뭐 크게 막, 어, 이슈가 나오지 않았잖아요. 근데 오늘 푸틴이, 그 트럼프랑 젤렌스키랑 회담을 하는데 여기에 지금 유럽의 주요 국가 정상들이 같이 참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이일 날 한 번 더 하자. 푸틴, 젤렌스키, 트럼프 한 번 더 우리 제 삼자 회담 하자. 근데 여기에 또 러-, 유럽연합이 우리도 같이 하자. 그러니까 지금 약간, 어, 러시아를 압박하는 게 아니고 젤렌스키를 압박하기 위해서 트럼프와 유럽연합이 현재 정상회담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뉘앙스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어, 이 러시아, 그 러시아를 설득하기 힘드니까 젤렌스키를 이제 설득하겠다고 보는 거죠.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아, 보시는 것처럼 러시아가 원하는 땅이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들. 어, 꽤나 많이 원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 돈바스 지역 요 정도 요 지역이고, 근데 요 지역을 다 달라 그러는데 이게, 어, 사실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도 영토 규모에 대해서 엄청나게 큰 규모이기 때문에 이걸 다 줄 수 없다라고 계속, 어, 젤렌스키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어, 지금 이, 어, 푸틴, 그 트럼프라든가 푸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빨간색으로 그어진 돈바스만 그러면은 아마 합의해보는 게 어떠냐 이런 식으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좀 합의 가능성까지 약간 좀 제시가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더 봐야 되겠지만은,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가능성이 조금 더 확률이 올라가고 있다 정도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지난주에 뭐 워낙 경제지표가 좀 부진하게 나오면서 지금 금리 인하 가능성이 또 팔십사 퍼센트까지 매일매일 또 떨어지는 모습이 나왔어요. 그리고 동결 가능성이 무려 십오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뭐 이거 다행스럽다고 해야 되나요? 라펠 포스틱 <laughs> 네, 어, 총재가 어, 이 관망 대신에 move and see, 어, 이제 슬슬 금리 조정 가능성 한번 나와야 되지 않을까, 요런 식으로 네, 좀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은 잭슨 미팅까지는 금리에 대한, 어, 그런 전망은 여전히 베이비 컷이 강할 수 있다. 잭슨 미팅에서 파월 연준의장의 발언이 아마 방점을 찍지 않을까, 이 정도 좀 생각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정도 내용이 있고, 어, 그래서 지금 이 관세 관련된 내용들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가 지금 이 변압기 쪽 수출이 워낙에 높기 때문에 걱정은 조금 되지만은, 그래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공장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자, 이제 미국에 공장이 없는, 그러니까 여러분들 관세 부담은, 어, 대기업에 가는 게 아니에요. 대기업 같은 경우에 눈치 보다가 이제 슬슬 가격 올리면 되는 건데, 미국에 공장이 없거나 대기업이 가격이 올렸을 때 따라갈 수가 없는 중소기업이 문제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관세 허리 휘는 중소기업, 미국으로 수출한 물량도, 어, 물량이 반송될 정도다. 지금 보시는 건 자동차, 냉동김밥, 보일러, 전선, 패션 모든 기업에 다 지금 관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이 관세 관련해 가지고 정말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이 굉장히 중요하다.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잘해야 됩니다. 꽤나. 예, 잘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응원을 저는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어, 관세 타격, 타격 때문에 벌써 팔월 달에 많이 떨어졌어요. 물론, 어, 우리가 관세 이슈 때문에 뭐 오월부터 칠월까지는 수출액이 많이 높았습니다. 기저효과라고 하죠. 많이 높았는데 이제 팔월부터 하반기까지 본격적으로 관세 제품의 가격이 녹아들면은 이 확, 이 퍼센티지가 더 크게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특히 가전제품이라든가 철강, 여기는 지금 관세 오십 퍼센트 더 맞잖아요. 가격이 그럼 얼마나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무튼, 어, 주식 양도, 그리고 이제 주식 양도세 관련해가지고 지금 계속 결정이 안 나고 있죠. 당장 결정이 안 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인버스, 어, 베팅이 늘어나는 것과, 그리고 현재 증시 대기자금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네, 어, 증시 예, 고객 예탁금, 네, 고객 예탁금도 지금 한 육십칠조 가까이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엠에프, 예, 엠에프 자산입니다. 네, 어, 머니마켓 펀드 같은 경우도, 네, 어, 자, 대기자금이 이백삼십조 원 굉장히 좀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에서의 대기자금이 계속적으로 좀 기다리고 있다. 결정을 언제 할 건지 약간 기다리고 있다고 좀 생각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지율이 별로 안 빠져가지고 저는, 네, 지지율이 별로 안 빠져가지고 요거 조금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저는 이게 좀 걱정되는 게 지지율이랑 증시랑 코스피가 동조화가 되는 게 좀 어렵다. 가장 좀, 어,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냥 지지율이 안 빠지면은 사실은 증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당근을 줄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근데 예상외보다 저는 덜 빠진 게 아닌가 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좀, 어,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걸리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 다만 대기자금이 남아있다는 거는 언제든지, 예, 시장의 긍정적인 모멘텀이라든가 이슈가 나올 때는 확 또 끌어올릴 수 있는 게 또 국내 투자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어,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기다리고 있다. 뭐 밑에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우리나라 주식 투자자들이 최근에 신규 상장주 막 미국 신규 상장주 굉장히 많이 사거잖아요. 팔월 달에 팔월부터 이제 지난주까지 가장 많이 산 주식이 피그마입니다. 피그마. 그러니까 우리나라 투자자들 화끈해요. 막 베팅 잘한단 말이야. 그래서 좀 좋은 이슈만 나오기를 좀 기다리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아무튼 자, 그걸 제외하고는 지금 골드만삭스랑 최근에 뭐 뱅크 아메리카 월가에서는 아, 조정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제가 자주 이렇게 브리핑 올려드렸는데 너무 빅테크 쪽으로 실적이 쏠려 있고, 너무 쏠려 있고, 그리고 어, 지금 너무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과하다. 그냥 금리 인하는 결국 관세랑 어느 정도 퉁쳐질 건데, 그러면은 결국 빅테크를 제외한 다른 기업들이 지금 시장의 value를 맞춰줄 수 있냐, 거기에 대한 의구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뭐 조선, 방산, 전력설비, 뭐 화장품, 최근에 상반기 그런 종목들만 많이 올라갔지, 어, 상하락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 종목들이 계속적으로 우위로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시장은 강세 시장이 아닌데 계속 신고가를 때리고 있으니까 약간 조정도 염두를 해두고 있다는 겁니다. 조정 같은 경우에는 고점 대비해서 십 퍼센트 정도가 아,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아까 뭐 알루미늄이나 철강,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미국에 굉장히 지금 많이 수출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따른 부담감이 좀 커질 수 있다는 점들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자, 중국의 경제지표가 굉장히 안 좋게 나왔습니다. 네, 이번에 보시는 것처럼 뚝뚝 떨어졌죠. 산업생산, 소외판매, 고용산 추세 뚝뚝 떨어졌는데, 중국도 사실은 여러분들 중국은 지금 오십 퍼센트 관세 받고 있어요. 오십오 퍼센트 관세 받고 있거든요. <laughs> 그냥 막 뉴스 그 보면은 뭐 중국의 관세를 당장에 유예한다, 뭐 구십이 유예한다는데 그 유예가 아니에요. 물론 몇 개 품목이긴 하지만은 삼십에서 오십오 퍼센트 관세를 지금 중국은 받고 있습니다. 네, <laughs> 많이 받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세 영향에 따라서 중국도 이렇게 좀 크게 떨어지고 있다는 점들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만이 아, 한국 성장률을 제꼈네요. 음, 열받네요. 자, 아무튼 요런 내용이 있고, 근데 이거는 우리가 부러워할 건 없는 게, 우리나라 이제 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냥 신흥국들이, 그냥 여러분들 우리가 뭡니까? 일본이 먼저 따라가고, 일본이 먼저 아시아에서는 치고 나가고, 그 다음에 한국이 따라가고, 중국이 따라온 다음에 한국을 제쳤고, 나머지 뭐 대만, 싱가포르, 뭐 우리 옛날에 뭐 아시아 육룡도 이랬지 않습니까? 인도네시아 이런 기업들이 따라오는 거예요. 다 우리나라의 경쟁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계속 말씀드렸지만은 제조업에 국한되면 안 돼요. 빨리 제약바이오, 아이티 기업 많이 만들고, 넷플릭스 같은 거, 어, 만들, 구글 같은 거 만들고, 뭐 그리고 금융회사 빨리 우리나라에서 이자 노리만 하지 말고 은행권들 해외 나가가지고 고객 유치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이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계속 우리가 그때 동안 먹고 살았던 이런 산업들을 중국에 뺏기고 대만에 뺏기고 인도네시아에 뺏기고 베트남에 뺏기고 다 뺏기는 거 뭐 먹고 살 건데요. 근데 이거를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아무도 걱정 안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네, 우리나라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무도 걱정 안 하잖아.
십 년 뒤에 뭐 할지 지금 가이드라인이 없어. 우리나라가. 이십 년 뒤에 뭐 먹고 살지 가이드라인이 없다니까요. 제가 에이아이 이런 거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투자가 아예 안 돼가지고. 그래서 쉽지가 않다. 그리고 정부가 퇴직연금 단계적 도입 의무화 및 주 사 점 오 일제를 임기 내에 실행하겠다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퇴직연금 제도 같은 경우에는 뭐 저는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다고 생각돼요. 저는 뭐 상표에서 근로자에게 퇴직연금 주는 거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물론 이렇게 되면은 채용이 많이 힘들어질 수 있겠지만은 근로자의 뭐 권리 보호가 더 올라가는 건 상관없긴 한데, 뭐 사실 이거를 근데 나라에서 일시불로 받든지 이거를 뭐 우리가 그 연금 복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일시불로 얼마 주고 나머지 뭐 연금을 준다니 아니면 그냥 본인이 선택할 수 있게 되는데, 나라에서 이거를 결정한다? 나라에서 기업의 정책을 결정한다? 공산국가죠. 네, 너무 저는 그래가지고 이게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뭐 제도 개편 아니라 가지고 많이 바뀔 겁니다. 그래서 좀 개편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그대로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불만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그 대신에 주식시장에서는 좋겠죠. 투자 방식, 예, 우리 흔히 말하는 연금, 퇴직연금을 벤처기업들 통해 가지고 주식시장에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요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식 입장에서는. 근데 투, 근로자들 입장에서는 퇴직금 나라에서 분할로 준다, 한 번 못 받는다 이러면은 또 입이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더 개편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국채이자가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아마 근데 더 늘 겁니다. 이번에 정부가 또 계속적으로 어, 적, 그 국채 발행 더 하게 되면서 채무가 계속 늘어나는 게 문제죠. 그냥 여러분들 이 레버리지가 나쁜 게 아니에요. 그냥 어느 정도의 채무가 있으면 좋아. 자산이잖아. 근데 이 자산이 내가 감당할 수 없, 채무가 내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부채가 넘어가게 되면은 그 부채 이자를 감당할 수가 없어요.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계 부채가 있어요. 한계 부채를 계속적으로 지금 띄워놓고 있다. 뭐 미국이라든가 일본이라든가 부채 높지 않나요? 걔네들은 기축통화에다가 채권도 많이 가지고 있고 금도 많이 가지고 비트코인도 많이 가지고 있고, 아무튼 우리나라랑 다르다니까. 내수시장으로 걔들은 먹고 살아요. 그리고 우리나라 내수가 안 돌아가잖아. 네, 그래서 이것도 좀 떨어뜨려야 되는데 쉽진 않을 거다. 왜? 왜냐면은 인기가 없죠, 여러분들. 아빠가 우리가 너무 못 살아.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집이 못 살아가지고 돈이 없어. 그럼 뭐 해야 됩니까? 우선 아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지금 아낀다는 말 하면은 바로 욕 나온, 바로 아끼자 얘기하면은 바로 그 정치인은 앞으로 선거에서 이길 수가 없겠죠. <laughs> 그래서 좀 안타깝다. 네, 사실 좀 안타깝습니다. 네, 지금 우리가 돈이 없어요. 돈이 없으면 좀 아껴 쓰고 좀 재무 개선하고 좀 이거를 서로 이제 사회적 합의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 대출 받아서 더 쓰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이라 가지고 이게 어디까지 굴러갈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삼 년 만에 여러분들 이게 다 이자예요, 이자. 이자. 삼 년 만에 너무 많이 늘어. 이게 또 보면 이천사십, 삼십 년대는 얼마나 커질까요? 오십 조 넘게 올라간다니까.
조금 좀 무섭다. 우리 밑에 세대들에게는 좀 아, 힘든 나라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 전기세 관련해서는 전기세는 계속적으로 오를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근데 예, 전기세는 저는 오를 수밖에 없다 생각해가지고 최근에 보세요, 여러분들. 비싸서 한전 계약은 해지한다. 산업용 전기료 급등에 전력 직구로 나선다고 합니다. 기업들이 우리나라 전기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전력을 다이렉트로 가지고 올 수 있는 이런 방법을 강구를 한대요. 그냥 좀 아쉽죠. 원자력 좀 더 짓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 네, 그래서 전력 직구 제도를 근데 아마 허용 안 해줄 것 같은데, 네, 좀 그렇게 생각돼요. 보시는 것처럼 산업용 전기료가 무려 칠십 퍼센트 급등했어요. 가정용은 삼십칠 퍼센트밖에 못 돌렸어. 네, 그래가지고 지금 산업계도 입, 그 입이 튀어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원자력 좀 더 짓는 게 어떨까 생각되는데 그래도 뭐 아쉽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자, 이번 저 하반기에는 저는 경협주가 굉장히 좋게 생각돼요. 남북 경협주에 대한 힘도 좋고 큰 조정이 최근에 없나왔죠. 큰 조정이 없는 상황에서 남북 경협주, 코로나, 그리고 이제 뭐 중국 APEC 정상회담 요 정도까지가 저는 최대 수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생각이 되기 때문에 관심 가져보시는 분들은 좀 계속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증권가에서 어, 최근에 실적이 잘 나왔음에도 너무 이제 어닝콜을 높게 보는 종목들에 대해서 어, 낙폭 과대주 한번 공략해보는 거 어떻습니까? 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 기분은 그렇게 좋지가 않죠. 네, 우리는 <laughs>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뭐 해외 주식 코인 사는 개미들, 뭐 외화증권 보관금액, 네, 미국을 가야죠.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방산기업들 실적 계속 좋습니다. 우리 이미 방산기업들은 실적을 다 따놨기 때문에, 어, 계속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뭐, 어, 이 K컬처 관련 테마주들, 엔터라든가 뭐 이런, 어, 종합 미디어 관련 테마주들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도 있기 때문에 하반기까지는 나쁘지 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개별적으로 일정 종목들, 뉴욕 증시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피그마, <laughs> 피그마 팔월 달에 순매수 금액 일 위. 와, 너무 베팅 많이 해. 네, 일 점 육. 아, 엄청나죠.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네, 개별적 일주 종목도 하나씩 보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펄어비스 제가 맨날 욕하는데, 여러분들 한 번 속으면은 속인 놈이 나쁜 놈이고, 두 번 속이, 두 번 속을 때도, 아니, 두 번 속을 때도 괜찮아. 두 번 속을 수 있지. 근데 세 번 속으면 안 되죠, 여러분들. 펄어비스는 저는 예전에 펄어비스 주가 신고가 달렸을 때 이 도깨비란, 어, 이거 게임에, 네, 이거 공개한 다음에 신고가 때린 다음에 아직도 그 구간 회복 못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펄어비스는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한 열 번 사기쳤어. 고객들한테. 뭐 사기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은 열 번을 미뤄, 넘게 미루고 거짓말하고 아직도 근데 삽니까, 이런 주식을. 네. 이제 근데 또 갑자기 양치기 소년의 말로 어땠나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증권사에서 너무 최근에 목표가를 높게 잡았어요, 펄어비스. 네. <laughs> 아무튼 쉽지 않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 번 사고 친 주식들은 웬만하면 쳐다도 보지 말자. 또 사고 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이번 주 뭐 월요일부터 여러분들 금요일까지 신규 상장, 스펙 상장 종목들이 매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양컨텍 굉장히 좋은 주식이고 우리 공모했죠. 공모했기 때문에 오늘 좋은 기업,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면서 또 라이브 영상을 뵙도록 하겠습니다.